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삼십만 원 젠틀몬스터 대신 오만 원의 감성까지 잡은 안경 브랜드, 엠지세대의 성지 성수동에서 시작해 이제는 일본 도쿄 진출을 앞둔 브랜드. 지금 국내 토종 브랜드 블루엘리펀트가 안경계의 젠틀몬스터가 되기까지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일부 블루엘리펀트 누구냐 넌. 블루엘리펀트는 이천십구 년에 설립된 신생 안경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매출만 삼백억 원, 불과 일 년 전 오십칠억이던 매출이 무려 사백이십일 퍼센트나 폭증했습니다. 영업이익도 십이억에서 백이십팔억 원으로 십 배가량 뛰며 폭발적인 성장을 보였죠. 그 중심엔 엠지세대와 가성비 전략이 있었습니다. 안경 하나 오만 원대. 그럼에도 고급스러운 매장 인테리어와 브랜드 감성, 젠틀몬스터와 같은 느낌을 절반 이하 가격에 누릴 수 있다는 입소문이 퍼졌습니다. 이 부 젠틀몬스터 닮은 꼴? 블루엘리펀트는 실제로 젠틀몬스터와 유사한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직영 매장 중심의 유통, 감각적인 매장 인테리어, 그리고 외국인 관광객의 구매 열풍. 특히 성수동, 한남동, 연남동, 명동 등 엠지세대와 외국인이 많이 모이는 곳에만 매장을 열었고 지금은 전국에 열여섯 곳까지 늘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해시태그 블루엘리펀트 해시태그는 이미 칠만 개가 넘었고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는 이제 한국 여행 기념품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삼 부 다른 점도 있다. 가격과 원가. 하지만 블루엘리펀트는 젠틀몬스터와 분명 다른 점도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 바로 가격입니다. 젠틀몬스터의 안경은 삼십만 원 안팎, 반면 블루엘리펀트는 평균 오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젊은 소비자들은 가성비 젠틀몬스터라 부르기도 하죠. 다만 원가율은 이십이 퍼센트로 젠틀몬스터보다 조금 높은 편. 하지만 저렴한 가격 덕분에 구매 장벽이 낮고 그만큼 고객층도 넓다는 것이 블루엘리펀트의 강점입니다. 사 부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블루엘리펀트는 올해 안에 매장을 서른 개까지 늘리고 매출 천억 원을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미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팝업 스토어를 열었고 연내 일본 도쿄에 첫 정식 매장도 개설 예정입니다. 국내 토종 브랜드 블루엘리펀트, 과연 제이의 젠틀몬스터가 될 수 있을까요? 그 성장 스토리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